안녕하세요, 패션 팔로워 여러분. 오늘은 특별한 주제로 함께해요. 바로 휴먼메이드 브랜드의 시그니처 아이템, 스타일 팁, 일본 스트릿 패션의 현재 상황, 그리고 브랜드 이야기에 대해 알아볼 거예요. 여러분의 호기심을 자극할 정보가 가득하니 함께해요. 우선 휴먼메이드의 시그니처 아이템을 살펴볼게요. 이 브랜드는 창의성과 현대적인 감각을 결합한 디자인으로 유명해요. 그 중에서도 특히 티셔츠와 varsity 자켓은 많은 이들의 관심을 끌고 있어요. 티셔츠는 특유의 디테일과 편안한 착용감으로 사랑받고 varsity 자켓은 고급스러운 소재와 감각적인 컬러로 매 시즌 핫 아이템으로 떠오르고 있어요. 휴먼메이드는 일본의 패션 디자이너인 나카타니 니고가 설립한 패션 브랜드입니다. 나카타니 니고는 에이베이딩 에이포 베이프의 창립자로 유명하며 그의 창의적인 디자인과 스타일은 패션계에서 큰 인기를 끌었습니다. 휴먼메이드는 고전적인 워크웨어와 빈티지, 미국 스타일을 현대적으로 재해석한 제품으로 유명합니다. 브랜드의 철학은 재미있고 현대적인 미국 스타일을 강조하며 그 결과로 다양한 아이템들이 탄생하게 되었습니다. 이 브랜드는 고품질의 소재와 정교한 디테일로 유명하며 특히 수제로 만들어진 제품들이 많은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휴먼메이드의 제품들은 streetwear와 빈티지 패션을 사랑하는 이들에게 매우 인기가 있으며 그 독특한 스타일은 전 세계적으로 많은 팬을 확보하고 있습니다. 귀여운 프린트의 티셔츠와 트렌디한 다양한 아이템들을 저렴한 가격에 구경하려면 주소창에 한글로 bestpick.kr 치시면 됩니다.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보내세요.